됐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좀 봐야 되겠어요. 이게 어이구. 자, liver는 이렇게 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엽으로 여러 개의 엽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크게는 left lobe, right lobe, 그 다음에 quadrate lobe, 그 다음에 caudate lobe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Left lobe는 medial lobe, lateral lobe, medial lobe, 그 다음에 right lobe도 lateral lobe, medial lobe 이렇게 나눠져 있고, caudate lobe는 caudate process하고 papillary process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은 지금 그런 것들이 대충 나와 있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left 쪽 두 개의 left lobe, 두 개의 right lobe, 그 다음에 caudate lobe, 그 다음에 요 뒤에 그치, caudate lobe, 그 다음에 quadrate lobe이 이제 뒤쪽에 존재합니다. 앞쪽에. 그래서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네 층으로 네 개의 엽으로 나눠져 있고 크게 나눠져 있고, 이제 엄밀히 얘기하면 좀 각각 불러야 되겠죠. Left lateral lobe, left medial lobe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요 right medial lobe하고 quadrate lobe 요 사이에 gallbladder 요게 끼어져 있어요. 지금 보이질 않는데 다음 슬라이드 보면 아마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papillary process, 그 다음에 여기 caudate process가 있겠고, 요 사이에 quadrate lobe라고 하는 게 끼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사이에 caudate lobe과 right medial lobe 사이에 gallbladder 쓸개즙이 끼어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Diaphragmatic, 지금 아까 금방 봤던 요 앞 슬라이드에서 봤던 부분이 평평한 부분이 diaphragmatic surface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갖고 무슨 얘기냐면 간이 횡격막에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에요. 다 있는 부분. 앞쪽 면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visceral lobe이 되는 거죠. Visceral lobe이. 그래서 여기 이제 <laughs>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visceral surface가 되는 거죠. Lobe이 아니고 visceral surface. 그래서 뭐 fossa for gallbladder, porta hepatica, gastric impression들은 gastric impression은 위에 닿아서 눌린 부분, duodenal impression은 duodenum하고 닿아갖고 눌린 부분, renal impression은 어디랑 닿을까요? 여기 renal impression 이 뒤에 kidney하고 닿아갖고 눌린 부분이 이제 이런 이 명칭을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hepatic duct는 이 그 뭡니까?
간에서 여러분들 그 bile juice, 그 gallbladder에 들어있는 bile juice를 생산하는 곳은 liver입니다. Liver에서 만들어진 게 bile duct를 통해서 나와가지고 gallbladder로 연결이 돼요. 즉 연결돼서 이 gallbladder는 실질적으로는 secretion 기능은 없습니다. 이게 없고 그냥 저장만 하는 기능이에요. 저장만 하는 곳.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gallbladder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gallbladder하고 그러니까 liver하고 gallbladder를 연결해주는 hepatic duct. 네. 이거 artery네요. Duct는 요거네요. Hepatic duct. 아유, 요거지, 요거. 여기 hepatic duct가 되겠지. Bile duct 또는 간에서 나오는 것들은 hepatic duct라고 부르고 bile duct는 이렇게 gallbladder에서 나와가지고 아까 어디로 연결된다 그랬죠? 12지장, duodenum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bile duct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hepatic duct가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아유, hepatic artery네요. 없죠. 그러니까 이 엽에서 만들어지는 bile juice가 gallbladder로 연결되는 그런 관들은 hepatic duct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gallbladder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 들어가 있고요. 뭐 fundus, 위쪽 부분이 fundus, 앞쪽 부분이 이제 neck이, 여기 neck이 되겠고 중간 부분이 body고 요 관으로 연결되는 bile duct로 연결되는 부분이 이제 저게 되겠죠. Neck 거기가. 그래서 뭐 cystic duct, 그 다음에 common bile duct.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bile duct에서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cystic duct고, 이제 나중에 어디죠? Cystic duct, 그 다음에 저기 뭐죠? Duodenum하고 같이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개구한다는 얘기죠. Bile duct orifice 있는 부분. 여기가 이제 뭐냐면 common 아니죠. Major duodenal papilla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근데 이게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바로 이렇게 쑥 들어와서 구멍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보시면은 점막을 타고 연장이 됩니다. 이 관이 쭉 들어와 가지고 요 12지장의 major duct가 연결되는 부분하고 같이 개구를 해서 이제 췌장에서 연결되는, 췌장에서 오는 pancreatic duct하고 연결돼 갖고 같이 개구하는 부분이 12지장에서는 major duodenal papilla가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Pancreas는 보시는 것처럼 위치가 이렇게 위에 여기가 뭐라고 그랬죠? 이 부분이 greater curvature라고 그랬습니다. Greater curvature하고 duodenum의 cranial part와 descending part를 따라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이 부분이, 이 부분에 걸쳐 있는 게 그 pancreas인데, 실제로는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생체에서 열어가지고 이 배안을 이제 관찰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 여기 또 막들이 많이 있어요. 장간막이라고 하는 mesentery들이 많아가지고 실제로는 이 조직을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이것들이. 그래서 나중에 실습하시면서 자세히 관찰하셔갖고 요 12장 pancreas의 위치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body는 face to cranial part of 여기가 body가 되겠죠. 얘는 뭐 여기 이제 뭐 left, 여기가 left lobe, 그 다음에 여기가 right lobe 이렇게 나눠서 나눠지고 꺾어지는 부분이 뭐 notch가 될 거고, 그래서 pancreatic duct가 있고 accessory part pancreatic duct가 있다. 그래서 아까 메이저 그 뭐죠? Major duodenal papilla에 개구하는 부분이 major minor pancreatic duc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에 개구하는 부분을 주로 accessory pancreatic duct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abdominal cavity하고 peritoneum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pleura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thoracic cavity하고 그 다음에 pleura의 관계처럼 abdominal cavity에도, 즉 배 안에 이 여러 장기를 담고 있는 abdominal cavity 안에도 peritoneum이라고 하는 막이 똑같이 그 벽을 lining하고 있습니다. Lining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lining을 하고 있는 그 peritoneum의 시작은 뭐 transverse fascia라든지 요거에 의해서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origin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pleura에서 봤던 것처럼 이 peritoneum도 parietal peritoneum이 있고 visceral peritoneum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배웠던 그 부분하고 연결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parietal peritoneum은 이쪽을 덮는 거고, 그 다음에 visceral peritoneum은 장을 covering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뭐 peritoneal cavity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흔히 얘기해서 이 전체를 뭐 그냥 우리가 abdominal cavity라고 한다 그러면 peritoneal cavity는 lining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covering하는 부분의 사이 이런 데가 되겠죠. Lining과 covering 사이만 안정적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발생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 이제 장이 하나 이렇게 있으면 parietal peritoneum이 벽을 싸고 그 다음에 이게 쭉 올라 반전돼서 마찬가지로 장을 covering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게 출생 후가 되면은 이 부분이 없어져 버립니다. 배쪽 부분은. 배쪽 부분은 없어져 버리고 요 dorsal part만 남게 되죠. 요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요건 출생할 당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출생 성체가 되면서 이제 배 쪽과의 연결고리들은 다 끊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끊어져 갖고 등 쪽만 남게 돼요. 그러면 통칭해서 이 부분을 mesentery라고 하고 mesentery의 root라고 부릅니다. 이 부분을 mesentery의 root라고 부르고, 그냥 보통 이런 것들을 다 mesentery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Mesentery라고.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그 peritoneum의 각 부위별로 좀 특화된 peritoneum들이 있습니다. 먼저 greater omentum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제가 그 처음 시작할 때 배를 열면은 레이스 모양으로 보이는 게 먼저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레이스 모양으로 보이는 게 그걸 peritoneum이라고, greater omentum이라고 부르는데, 다음 슬라이드 좀 볼까요? 자, 피부를 열고 배를 열게 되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겁니다. 레이스 모양으로 생긴 이 부분. 이게 greater omentum이 되는 거예요. Greater omentum. 복막의 일종입니다. Peritoneum에. 자, 그래서 이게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붙어 있냐면, 요거 지금 요 부분이 greater omentum이거든요. 여기 greater omentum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실습할 때 보시면은 요게 이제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요게 이제 그 pancreas죠. Pancreas 쪽에 한쪽이 붙어 있고, 이렇게 붙어 있고, 이게 와가지고 끝이 이렇게 꺾여요. 방광쯤 와가지고, 이게 방광입니다. 꺾여가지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게 한 겹이 아니고 두 겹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습할 때 보시면 이게 거의 붙어 있어요. 이렇게 딱 두 겹이 붙어 있는데, 어쨌거나 두 겹으로 돼 있으니까 이 사이에는 이렇게 공간이 가상적으로나마 공간이 있다고 생각될 수가 있겠죠. 공간이 있다고. 그래서 그런 점을 이해하시면은 greater omentum은 이렇게 와가지고 췌장 부분에 붙어갖고 온 다음에 다시 어디로 가냐면 이 뭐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dorsal root of abdominal cavity에서부터 greater curvature까지. 그러니까 실제로 하면 여기 시작은 여기서부터 돼 있지만 원래 시작은 요 그림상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여기서부터 붙어 내려온다는 얘기죠. 췌장을 싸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자, 그러면 이쪽 두 겹으로 되어 있으니까 wall이 두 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배벽에 가까운 쪽이 superficial rib이 되고 장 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deep rib이 되겠죠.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자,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가상적인 공간이 형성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이 공간을 뭐라고 부르냐면 omental bursa라고 부릅니다. Omental bursa, 이 공간을 omental bursa. 그리고 한쪽은 이 끝은 막혀 있지만, 이렇게 막혀 있지만은 이쪽은 뚫어져 있죠. 이렇게 뚫어져 있는 부분, 개방된 공간을 뭐라고 하냐면 epiploic foramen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Epiploic foramen. 자, greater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어딘가에 lesser라는 게 또 따라오게 됩니다. Lesser는 위에서부터 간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복막이 두 겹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거 뭐 두 겹이라기보다는 그냥 두 층으로 이렇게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밀착되어 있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ess 어디에 붙어 있냐면 위에 lesser curvature, 그 다음에 duodenum 붙어갖고 porta hepatica. 그러니까 그 portal이라 portal vein, 간 문맥이라는 말을 생명과학 배운 친구들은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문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에는. 그래서 그 문맥에 들어가는 그 지역을 porta hepatica라고 하는데 거기에 붙어 있다. 그러니까 간에 붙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붙어 있고 이 lesser omentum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전체적으로 lesser omentum이라고 하고 그 부위에 따라 갖고 hepatogastric ligament가 있고 hepatoduodenal ligament가 있다. 무슨 얘기예요? 간하고 위를 연결해 주는 부분, 그 다음에 간하고 duodenum을 연결해 주는 ligament가 합쳐 갖고 lesser omentum을 형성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그림 greater omentum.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 끝이 말려 있기 때문에 살살살살 걷어내면은 이제 이 걷어내게 되면 이제 장뭉치가 보이는 겁니다, 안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다 지나가는 것들이 혈관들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지방이 많이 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내장 지방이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물론 장 사이에도 끼어, 장의 겉에도 끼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 greater omentum 사이에 여기에도 지방이 많이 낍니다. 그리고 흔히 이제 장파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사고가 나게 되면은 주로 이제 복부를 심하게 맞거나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문제가 많이 생겨요. 여기 있는 혈관이 터진다든지 해가지고 이게 일종의 protection 기능을 합니다. 위하고 간은 보시는 것처럼 rib에 의해서 완전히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보호를 받고 있어요. Rib하고 위는 rib cage 안에 싹 들어가 있는데 장은 무방비 상태죠. 물론 나같이 이렇게 복근이 잘 발달된 사람들은 뭐 큰 문제 없지만 <laughs> 뭐 어쨌든 좀 무방비 상태라서 이런 것들이 이 장 내부 장기를 좀 protection 해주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greater omentum 여기 존재한다는 거 싸고 있습니다. Bladder까지 갑니다. Gallbladder까지. 아, gallbladder, urinary bladder, 방광까지 이렇게 싸고 있다. 그 다음에 mesentery를 말씀드리면 이제 mesentery는 이 장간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이고, 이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벽을 싸고 있다가 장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장하고 가다 보면 장끼리 또 연결해주는, 장과 장을 연결해주는 그런 막이 또 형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mesoduodenum이라고 하는 건 duodenum 사이를 연결해주고 있는 거예요. Duodenum이 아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Descending, ascending. 그럼 이 사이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요 사이를 메꾸고 있는 장간막도 있겠죠. 그럴 때는 mesoduodenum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mesentery는 뭐냐면 이 mesentery부터 시작해가지고 장을 싸고 있다가 장을 연결해 주는데 이 mesentery를 기본으로 해갖고 mesoduodenum, jejunum 뭐예요? 이런 거죠. 이렇게 보면 이 장 하나 사이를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meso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게 jejunum에 있으면 jejunum 사이에 존재하면은 mesojejunum, mesoileum, root mesentery 합쳐갖고 이제 이게 장 mesentery가 되는 거죠. 장간막이 되는 거예요. Mesocolon은 뭐 ascending mesocolon, transverse mesocolon, descending mesocolon. Colon 내부, 요거 meso, 그죠, meso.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이건 jejunum이었네요. 그래서 colon 쪽에도 이렇게. 그래서 mesoduodenum, mesocolon은 약간 독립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Mesentery에는 요것들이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Root mesentery하고 그림에서 요 그림을 여기 잘려져 있는 것들은 다 jejunum하고 ileum이 잘려져 있는 걸 보시면 됩니다. Mesorectum도 있겠죠. Rectum을 연결해주고 있는 mesorectum. 일종의 장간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간이나 liver에도 그런 ligament, peritoneum으로 되어 있는 ligament들이 존재한다. 그래서 나중에 실습하시면서 이런 ligament들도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소화기계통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